소기호 씨 부부의 집나들이. 전혜성. 남편 뒤를 쫓아 B형 모델하우스로 다가갈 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시큰둥했다. 하지만 소기호 씨가 막 구경을 마치고 나오는 또 다른 중년 부부의 여자 쪽과 어깨를 부딪는 바람에 불현듯 성가신 표정을 지어버린 반면, 숙용은 양옆으로 인공 정원을 조성해 놓은 하우스 입구를 밟는 순간부터 미묘하게 들뜨기 시작했다. 대리석 현관을 딛고 서서 너도 밤나무 무늬목으로 매끈하게 짜놓은 붙박이 신발장을 양편으로 벌렸을 땐 저도 모르게 아 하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목을 뽑고 들여다본 실내는 우묵하면서도 비밀스러웠다. 화공약품 냄새가 배어있는 공기조차 천장 군데군데 개구리 눈처럼 박힌 할로겐 램프와 탁구공만한 스포트라이트를 때린 아트 월의 분위기에 싸여 전람회장의 미세한 물감 냄새쯤으로 격상되었다. 그녀는 욕조가 딸린 큰 욕실 안으로 들어섰다. 그 가상의 집 어느 구석에선가 나직나직 흘러나오는 타인의 목소리만 아니라면 비데의 성능까지 확인해보고 싶었다. 그런 아내의 모습은 거실 가운데서 휙 한번 둘러보는 것으로 집 구경을 마친 남편에겐 낯설고도 새삼스러웠다. 하지만 동시에 안심이 되기도 했다. 눈부신 빛을 받으며 상아처럼 반짝이는 마감재들을 일일이 눈여겨보는 아내의 모습에서 비로소 자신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보이는 것 같았다. 결국 마감재야. 아파트 구조야 다 거기서 거긴데. 쫑알거리듯 자신에게 말을 던지는 숙용 속에는 소기호 씨가 잘 알고 사랑하는 그 아내가 있었다. 순간 그의 뇌리엔 결혼식 날의 숙용이 떠올랐다. 흰 한복에 정수리에서 주름을 잡아 탱탱하게 부풀린 망사 너울을 쓰고 연지곤지를 찍은 스물일곱의 신부는 꼭 유리상자 속의 한국 인형 같은 모습이었다. 그 기억을 떠올리자 예식의 한 순서였던 후배들의 풍물놀이 소리까지 귓전에 들리는 듯했다. 그들은 민주화 운동을 했던 후배들조차 그만하면 봐줄만 하다고 인정해줬던 유연하고 낭만적인 선배 커플이었다. 난 아일랜드식 세면장이 귀엽더라. 베란다까지 터서 쪽마루를 깔아놓은 거실을 활보하면서 숙용이 제잘거렸다.